산악인 엄홍길 대장이라고 하는 분 있죠. 이분이 책을 쓴 책 중에 아문센과 스콧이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같은 시기에 남극의 최초 탐험을 도전했던 노르웨이의 아문센, 그리고 영국인 군인이었던 스콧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 둘은 준비 과정에서부터 아주 상이한 모습을 보이는데요. 아문센은 원래는 북극을 탐험을 하려고 했는데 피오르드라고 하는 사람이 먼저 북극을 딱 해버렸어요. 자기가 준비하고 있는데. 그래서 그 북극 탐험에 그 준비한 걸 가지고 남극으로 방향을 전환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극지방의 환경을 철저하게 분석을 하고 연구를 했습니다. 스콧은 좀 다른데요. 투철한 군인 정신, 대령인데요. 투철한 군인 정신을 가지고 뭐 안 되면 되게 해라, 뭐 하면 된다, 막 이런 군인 정신 가지고 도전을 했습니다. 그것이 전혀 다른 결과를 가져오게 됐는데요. 이게 아문센의 탐험대가 입은 옷이에요. 이 사람들 북극의 에스키모들이 입는 순록의 털가죽이라고 합니다. 이것을 입었고요. 또 추위에 강한 시베리안 허스키라고, 요즘에 이 동네에도 막 이게 이 개가 돌아다니는데 원래 여기서 있는 동네가 아니죠. 이거 추운 북극에서 사는 개인데요. 이 시베리안 허스키를 이용해서 썰매를 끌게 해서 남극 탐험에 나섭니다. 그런데 이 지치고 약해진 개들은 어떻게 하냐면 잡아먹어요. 토사구팽 비슷한 거예요. 개를 썰매를 끌게 하다가 지치고 낙오되고 하면 그 개를 잡아먹어서 식량으로 삼아서 가요. 그래서 출발할 때는 이 52마리, 52마리의 개가 썰매를 끌었는데 다시 베이스 캠프로 돌아올 때는 12마리밖에 남지 않았다고. 40마리를 잡아먹어가면서 그렇게 이 남극 탐험을 한 거예요. 잔인하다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만은 그렇게 하는 덕분에 싣고 가는, 썰매에 싣고 가는 식량 무게를 많이 줄일 수가 있었고 그만큼 속도를 빨리 낼 수 있었다고 합니다. 자, 반면에 영국의 스콧의 탐험대는 모직옷을 입었습니다. 영국 신사들 이제 모직, 영국의 공장에서 만들어낸 그 모직옷을 입었는데요. 문제는 남극의 기온이 영국의 기온하고는 비교가 안 된다는 것이죠. 영국 기온 겨울에 해봐야 뭐 거의 영상 이런 나라인데 남극은 연평균 기온이 영하 55도입니다.
이 정도 모지곡 갖고는 도저히 견딜 수가 없었다고 그래요. 그리고 이 스콧의 탐험대는 그 썰매를 누가 끄냐면 조랑말을 가지고, 영국 사람들이 마차 끄는 그 조랑말을 가지고 짐을 날랐는데 모두가 얼마 못 가서 얼어 죽었습니다. 영국 신사들인 이 스콧 탐험대, 이 사람들은요, 그 노르웨이의 아문센 탐험대는 개 죽으면 딱 잡아먹어요. 근데 말 죽으면 말 잡아먹으면 되잖아요. 영국 신사들은 안 그래요. 눈으로 다 무덤을 만들어줍니다. 그러니까 어떤 일이 벌어져요. 자기들이 먹을 그 식량을 거기다가 말이 먹을 식량까지 어마어마한 양을 썰매를 끌고 가니까 속도가 안 나는 것이죠. 나중에는 어떻게 됩니까? 자기들이 먹을 식량, 그 무거운 식량을 실은 썰매를 이렇게 돼요. 사람이 썰매를 끌고 가요. 이런, 당연히 행군 속도가 크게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서 1911년 12월 14일에 아문센과 4명의 대원들이 남극점에, 이 나침반을 딱 하면 안 움직인다고 그래요. 그 남극점에 도달을 했고, 중간중간 갈 때 베이스 캠프에다가 식량을 떨어뜨려 놓고 갑니다. 그리고 표시를 해놔요. 다시 돌아올 때 여기 와서 먹고 가겠다. 이걸 왜 들고 가냐는 거죠. 그렇게 해서 다시 베이스 캠프에 다시 중간중간 거치면서 남겨놓았던 식량을 먹으면서 96일 만에 출발지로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스콧이 이끄는 탐험대가 5명인데 이 사람들은 그 후에 34일 만에 이 사람들도 남극점에 도착을 합니다. 그런데 귀환하는 도중에 눈보라에 갇혀서 실종이 됐다가 9개월 뒤에 전원이 눈 속에 파묻힌 채 시신으로 발견이 됩니다. 한 조직을 대표하는 지도자 한 사람이 얼마나 중요한가. 일의 성공을 좌우할 뿐만 아니라 구성원 전체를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은 대표성의 원리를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에 좀 이해하기 쉽지 않은 부분이 될 수 있어서 제가 좀 예를 들고자 합니다. 운동 시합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한국 국가대표 축구 선수들이 외국의 대표 선수들과 국제 경기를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죠? 온 국민이 무슨 색 옷을 입고? 네, 빨간색 옷을 입고, 저도 입어봤어요. 저 오죽하면 저까지 네, 입고 목이 터져라고 대한민국 뭐 짝짝짝짝짝 하면서 응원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경기에 이겼다고 합시다. 그때 사람들이 흥분해서 거리로 뛰어나와서 뭐 태극기를 흔들면서 하는 말이 뭐예요? 우리가 이겼다 그러죠.
근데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실제로 경기에서 뛴 사람들은 선수들 열 몇 명뿐이에요. 대다수의 국민들은 경기장 근처도 안 갔습니다. TV만 보고 있었어요. 그런데도 경기 축구공 차보지도 않은 사람들이 우리가 이겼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이게 바로 대표성의 원리인 것이죠. 실제로 경기는 선수들이 뛰었지만 그 선수들은 우리나라를 대표해서 뛴 것이기 때문에 선수들만 이긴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긴 것이 되는 것이죠. 또 하나 예를 들어 볼까요? 과거에 우리나라가 일본과 을사보호조약, 한일합방 그렇게 조약을 맺고 도장을 찍었죠. 조약 문서의 도장은 외무대신 이완용이가 나라 팔아먹었다고 그래서 지금까지 욕먹는 거 아닙니까? 도장을 찍었어요. 그 도장은 임금의 국새를 찍었습니다. 그런데 찍기는 이완용이가 찍었는데 그런 일이 있는지도 몰랐던 온 백성이 그 이후로 35년 동안을 일제의 식민지 통치를 받으면서 살아야 했던 것이죠. 또 1945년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일본 왕이 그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에 핵폭탄 터진 다음에 무조건 항복을 하죠. 그래서 미국 함정 위에서 항복 문서에다가 도장을 찍었습니다. 도장은 일왕이 찍었습니다마는 그것은 일왕만 항복한 것이 아니라 온 일본 국민이 항복을 한 것이죠. 마찬가지입니다. 인류의 첫 시조인 아담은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죄를 지었고 그에게 사망이 임했습니다. 그 위에 태어나는 모든 사람들은 아담과 같은 죄를 짓지 않았습니다마는 모두에게 다 죽음이 찾아와요. 여기서 말하는 죽음은 육적인 죽음과 영적인 죽음을 포함하는 총체적인 죽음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육신의 죽음은 영적인 죽음을 나타내는 상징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이제 이 세상 모든 사람에게 한 번 죽는 것 정해진 운명이 되었습니다. 어떤 아기들은 태어나자마자 죽고요. 심지어 태중에서부터 죽습니다. 그 아이들은 죄를 지을 기회조차 없었는데 말이죠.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아담이 인류의 대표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아담을 인류의 대표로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의 대표인 아담과 언약을 맺으셨고 그것을 아담이 어기고 불순종한 것은 인간의 대표로서 어기고서 불순종한 것입니다. 곧 모든 사람이 하나님과의 약속을 어기고 불순종한 거예요. 그렇게 아담이 사탄에게 무릎을 꿇었을 때 우리 모두는 다 사탄의 지배 아래 놓이게 되었고 아담이 사형 선고를 받았을 때 우리 모두도 함께 사형 선고를 받게 된 것입니다.
본문 12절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창세기 9장에 보면요, 대홍수 이후에 노아의 집에 일어난 사건이 기록되어 있죠. 하루는 노아가 포도주를 먹고 만취된 상태에서 벌거벗고 드러누워 잠을 잡니다. 완전히 고주망태가 돼서 옷 하나 걸치지 않고 벌거벗고 누워서 잤어요. 그때 아들 중에 하나인 함이 그 모습을 보고 나와가지고 아버지를 비웃고 조롱을 합니다. 반면에 셈과 야벳은 뒷걸음질 쳐서 들어가서 아버지의 벗은 몸을 가리워주죠. 나중에 노아가 깨서 이 사실을 알고 함은 저주하고 셈과 야벳은 축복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함 혼자서 그런 일을 했는데 함 혼자서 저주를 받습니까? 아니죠. 자손 대대로 저주를 받았어요. 한 사람 함의 행동 때문에 온 자손이 함께 저주를 받습니다. 셈과 야벳이 축복을 받았는데 셈과 야벳만 축복을 받았나요? 아니죠. 자손 대대로 축복을 받았어요. 셈과 야벳의 행동 때문에 온 자손이 함께 축복을 받았습니다. 영적인 세계에서 대표성의 원리는 참 중요합니다. 한 사람의 범죄 때문에 모든 사람이 다 저주와 진노를 받게 됐고, 한 사람의 순종 때문에 온 인류가 구원을 받게 되었다는 거예요. 19절 말씀을 같이 봅니다. 시작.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자, 이 구절에 한 사람을 지금 노랗게 두 개 해놨는데 두 개가 나오죠. 같은 한 사람이라고 써 있지만 다른 사람입니다. 첫 번째 한 사람은 누굴까요? 아담입니다. 예, 하산하셔도 되겠습니다. 다 아시니까. 두 번째 한 사람은 누굴까요? 예, 예수님이. 아담의 영향, 또 예수님의 영향, 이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아담의 영향은 육체로 태어나는 모든 사람에게 미치는 것이고, 예수님의 영향은 우리가 그분을 믿음으로 영적으로 출생할 때에 전해집니다. 아담은 우리를 죄인으로 만들었지만 예수님은 우리를 의인으로 만드셨습니다. 아담이 인류의 대표가 돼서 모든 사람을 죄인이 되게 하고 세상에 저주와 사망을 가져온 것처럼 예수님도 새로운 백성의 대표가 되어서 자신의 생명을 대속물로 바쳐서 많은 사람을 구원하고 이 세상에 영원한 생명과 축복을 가져오셨습니다.
아담의 범죄는 이 세상에서 사망이 왕노릇하게 하였고 예수님은 그를 믿는 사람들에게 생명이 왕노릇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순종하심으로 인해서 이제 우리는 죽음의 종이 아니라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마땅히 죽어야 할 죄인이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된 것이죠. 21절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라. 아멘. 왕노릇했다라는 말이 반복적으로 나오는데 왕노릇했다는 말은 지배했다, 좌지우지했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우리가 아담 안에 있을 때에 죄가 우리를 지배했고 죽음의 세력이 우리를 좌지우지했습니다. 죄와 사망의 권세가 우리를 지배하고 우리 가운데 왕노릇하기 때문에 날마다 비참하게 살아갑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는 예수님 안으로 옮김을 받았고 영원한 생명의 지배를 받게 됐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5절 말씀 보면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57절 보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사망아 너는 이제 졌어. 예수님으로 인해서 우리에게 승리가 왔어 라고 그렇게 감격스럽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진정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까? 그렇다고 하면 죽음이 여러분을 이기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자녀에게도 육신의 죽음이 찾아오기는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하기를 우리 육신이 죽는 것을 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4장 14절 말씀 같이 읽읍시다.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분명히 이 본문의 문맥은 죽음에 관해서, 성도의 죽음에 관해서 이야기하는 문맥인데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신자가 육신의 생명을 떠나는 것은 죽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썩을 몸이 썩지 않을 몸으로 갈아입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계시는 예수님은 생명이시기 때문입니다. 아무도 우리에게서 이 생명을 빼앗지 못합니다. 요한복음 10장 28절 말씀 같이 읽읍시다. 시작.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아멘. 주님께서 우리에게 영생 주시는데 이것이 아무도 빼앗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 대신 하나님께 순종하시고 아담의 불순종으로 인한 모든 저주와 형벌을 면제해 주신 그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우리를 아담 안에 두지 않으시고 생명 되신 예수님 안으로 옮겨두신 하나님을 찬양하십시다. 할렐루야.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얼마나 놀라운 은혜인지. 20절 말씀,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죄가 많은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습니다. 죄가 크면 은혜는 더 커집니다. 죄가 아무리 커도 은혜가 그 죄를 정복해버립니다. 제가 몇 년 전에 충주호에서 그 모터보트를 한번 탄 적이 있는데, 우리 장로님들하고 같이 탔는데요. 그 탈 때 들은 이야기예요. 그 모시는 분이 하는 얘기가 <clears throat> 이 충주호수가 <clears throat> 원래 산에다가 댐을 막아가지고 이렇게 수몰이 된 그렇게 만들어진 호수이기 때문에 이 지금 다 물로 가득 차 있는 것 같지만 그 밑에는 이렇게 봉우리 같은 것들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수량이 좀 적어지게 되면 거의 수면 바로 밑에까지 이렇게 어떤 거는 좀 올라와 있는 것도 있더라고요. 그렇게 있기 때문에 모르고 그냥 배가 고속으로 지나가다가 쾅 부딪혀가지고 배가 전복이 되고 그런 일들이 가끔 벌어지기도 한다. 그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강에서 보트를 탈 때 그 떠가는 중간에 작은 바위가 수면에 살짝 감춰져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잘못하면 그리로 지나가다가 보트가 파손할 수도 있는 위험한 상황이죠. 그런데 강물이 확 불어나면 어떻게 됩니까? 보트는 저 봉우리는 그 돌은 암초는 저 밑에 있고 물이 그보다 훨씬 더 높아져서 안전하게 그 위로 배가 지나갈 수 있는 것이죠. 인간의 죄가 아무리 커도, 죄악의 바위덩어리가 아무리 크다고 해도 하나님의 은혜의 강물이 불어 올라서 죄를 다 덮어버리고 정복해버리는 것입니다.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하나님의 은혜의 특징은 넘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요. 풍성한 은혜, 넘치는 은혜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예상한 것보다 더 넘치게 부어주십니다. 다윗이 시편 23편에서 뭐라고 말합니까? 내 잔이 넘치나이다. 그러죠. 누가복음 5장에 보면 베드로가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던지라 하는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서 그물을 던지죠. 그물을 끌어당겼더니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고기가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많이 넘치는 수확을 거두었던 거예요. 요한복음 2장에 보면 가나의 혼인잔치가 나옵니다. 그 혼인잔치에서 예수님이 포도주를 한 병, 두 병 만드신 것이 아니죠. 마당에 있는 큰 돌항아리, 물탱크로 쓰는 그 돌항아리 6개가 가득 차도록 채워주셨습니다. 요한복음 6장에 보면 오병이어의 기적 사건이 나오죠. 예수님께서 허기진 그 많은 군중들에게 배고픔만 겨우 면할 만큼 간식거리로 주셨습니까? 아니죠. 전부 배불리 먹고도 12광주리가 남을 정도의 풍성한 은혜를 주셨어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넘치는 은혜예요. 시험과 환난이 닥쳐올지라도 주님 안에 머물러 있기만 하면 그 모든 것을 다 덮어버리고 승리하게 하는 넘치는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무너집니다. 저도 넘어지고 여러분들도 넘어집니다. 그러지 않으려고 애를 쓰지만 그래도 자꾸만 미끄러지고 넘어집니다. 그러나 넘어질 때에 우리가 고백할 것이 하나 있어요. 그것은 은혜가 왕노릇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넘치는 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시편 94편 18절 말씀 보면 여호와께서 나의 발이 미끄러진다고 할 때에 주의 인자하심이 나를 붙드셨사오며 라고 말합니다. 죄보다 주님의 은혜가 더 크기 때문에 그 은혜가 우리를 사로잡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꾸만 미끄러지고 넘어지지만 주님의 넘치는 은혜가 기어이 우리를 붙잡아서 주님 안에 머물게 하십니다. 우리는 넘어졌지만 주님은 승리하셨습니다. 우리는 또다시 흔들리고 넘어질 수 있지만 우리 주님의 은혜는 무너지지 않습니다. 주님의 은혜가 더 큽니다. 주님의 은혜가 더 셉니다. 주님의 은혜가 이깁니다. 나의 모든 것이 다 무너져도 하나님의 은혜는 무너지지 않는다는 이 진리를 항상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왕노릇하는 주체가 바뀌었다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망과 죄가 전에는 왕노릇했는데 이제는 생명이 왕노릇하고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왕노릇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불려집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우리를 건져내시고 생명과 은혜로 왕이 되게 만드셨어요. 요한일서 3장 8절에 보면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그랬어요.
이제 이 우리의 왕이신 예수님의 그 뒤를 따라 왕 같은 제사장 된 하나님의 자녀가 이 땅에서 하는 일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하신 것처럼 예수님의 뒤를 따라 마귀의 일을 멸하는 거예요. 죄와 사망의 권세가 지배하고 있는 곳에 생명의 말씀을 전하고 생명을 심는 일이 왕 같은 제사장들이 하는 그런 일입니다. 이것이 성도의 삶입니다. 사도행전 3장에 보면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 미문 앞에 평생 앉아서 구걸하고 있는 앉은뱅이에게 왕권을 가지고 이렇게 외치죠. 어떻게 외쳤습니까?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우리도 이렇게 해야 됩니다. 우리 삶 가운데 시험과 환난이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외치시기 바랍니다. 나를 넘어뜨리려고 찾아오는 악한 것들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물러갈지어다. 넘어져 주저앉아 있는 내 영혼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라. 여러분의 가정을 향해서 외치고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가정을 허무는 악한 세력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물러갈지어다. 우리 가정에 평안이 있을지어다. 우리 가정에 축복이 있을지어다. 교회를 향해서도 외치면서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교회를 흔드는 악한 세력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물러갈지어다. 우리 교회에 평안이 있을지어다. 우리 교회에 부흥이 있을지어다. 우리는 왕노릇하는 주님의 은혜를 선포하고 시행하는 왕 같은 제사장들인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은혜와 생명의 왕권을 주셨습니다. 그 허락하신 왕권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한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의 왕권을 한껏 누리면서 사용하는 한 사람 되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역사에 여러 왕들이 나오는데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왕, 다윗과 같은 왕이 다스리면 온 나라가 살림이 펴요. 온 나라가 흥왕합니다. 일반 역사에서도 마찬가지였지 않습니까? 임진왜란 때 보면 똑같은 장비와 똑같은 군사들을 거느리는데도 원균 장군이 지휘를 할 때는 군대가 허약해요. 오합지졸이에요. 싸움에만 나가면 집니다. 형편없이 깨지고 돌아옵니다. 그런데 이순신 장군이 지휘를 하면 고작 12척 남은 배를 가지고도 수백 척의 함대를 가진 왜군을 이깁니다. 백전백승입니다.
한 집안도 마찬가지예요. 성경에 아브라함의 가정 보십시오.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올바로 섰더니 그 집안에 속한 모든 가족들이 대대로 복을 받지 않습니까? 한 집안의 어른이 영적으로 바로 서면 온 집안이 다 변화됩니다. 한 가정의 어른이 매일매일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고 순종하는 사람으로 변화하면 온 집안의 은혜의 물꼬가 터집니다. 온 가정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됩니다. 여러분, 부모된 여러분, 자녀들 밥만 먹이는 어른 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공부만 시키고 돈만 대주는 어른 되지 마시고 영적인 모범을 보이는 어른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여러분의 가족이 영적인 감화를 받게 되고 여러분은 축복의 통로가 되고 여러분의 가정은 축복의 가정이 될 것입니다. 넘치는 은혜의 물꼬를 떠뜨리는 한 사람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저와 여러분의 가정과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를 가면 갈수록 더 깊이 경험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